안녕하세요, 모양돌이 박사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실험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동숲 이벤트 하면 추수감사절, 할로윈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 즐거운 축제날에 마스터는 도대체 뭘 하고 있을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의 실험, 이벤트 날 마스터의 카페에 가면 마스터는 어떤 반응을 볼까입니다. 자, 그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우선 추수감사절 이벤트입니다. 섬에 프랭클린이 와 있고요. 주민들도 다 나와서 축제를 즐기고 있습니다. 바로 카페로 가봅시다. 이벤트에 대한 언급 없이 그냥 평소처럼 커피를 주네요. 테이크아웃도 한번 해봤습니다. 테이크아웃을 해도 평소랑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그럼 다음은 할로윈으로 가봅시다. 10월 31일 할로윈 당일이에요. 할로윈이니까 할로윈 분장을 하고 가서 마스터에게 할로윈이라는 티를 팍팍 내봅시다. 이렇게까지 분장을 하고 왔는데도 아무 변화도 없네요. 좀 섭섭하네요. 아, 좋은 생각이 났어요. 펌킹으로 분장을 해서 와보도록 합시다. 과연 절 알아볼 수 있을까요? 바로 알아보네요. 아, 뭐야. 방금 마스터가 저 비웃지 않았어요? 보셨나요? 마스터도 웃기는 하네요. 다음은 만우절입니다. 만우절에 카페에 가면 마스터가 농담 한마디쯤 하지 않을까요? 마스터는 역시 농담을 모르는 진지한 녀석이었어요. 다음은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으로 가봅시다. 온 마을 전체가 지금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난리가 났어요. 다들 산타 모자 쓰고 다니고 이 정도면 마스터도 한번 놀고 싶을 것 같은데요? 크리스마스 이브인데도 평소랑 똑같네요. 어? 방금 마스터가 저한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했어요. 보셨나요? 와, 마스터가 크리스마스 인사를 하다니 너무 신기해요. 무뚝뚝한 마스터도 크리스마스에는 달라지나 봐요. 그럼 크리스마스 당일 12월 25일로 와서 말을 걸어볼게요. 로드리도 와있네요. 크리스마스 당일인데 오늘은 아무 말도 안 하네요. 다음은 5월 18일 국제박물관의 날에 한번 와볼게요. 카페가 박물관 안에 있으니까 연관이 있지 않을까요? 아무 일도 없네요. 그럼 국제 커피의 날에는 뭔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커피를 파는 곳이니까. 세계 커피의 날이 10월 1일이래요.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아, 그럼 마스터가 비둘기니까 평화의 상징 비둘기 9월 21일 UN 세계 평화의 날로 와볼게요. 제가 너무 오버했나봐요. 아무것도 없네요. 아, 그럼 혹시 진짜 혹시 국제 환경의 날에 커피를 테이크아웃을 해보면 환경을 아끼자라면서 이런 말을 하지 않을까요?
아니네요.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국제 어쩌구의 날 이런 게 굉장히 많네요. 다음은 토빗이 방문하는 이스터의 날로 와봅시다. 아침 이른 시간인데 마을 회관 앞에 벌써부터 축제 분위기예요. 우리 미첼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카페에 왔는데 이스터의 날에도 평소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럼 이번엔 12월 31일에서 1월 1일 넘어가는 새해에 커피를 마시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새해가 될 때까지 계속 마셔볼게요. 어? 방금 뻐꾸기 시계 소리 들리세요? 마스터가 커피를 따라주는 동안 새해가 됐어요. 이렇게 마스터랑 오붓하게 새해를 맞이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뭐야, 근데 새해 인사도 안 하네요? 원래 마을회관 앞에서 다 같이 새해 카운트다운을 같이 하잖아요. 커피 마신다고 그걸 놓쳤는데 나가면 다시 카운트다운을 할까요? 나가봅시다. 아, 카운트다운은 이미 끝났고 주민들끼리 그냥 파티를 하고 있네요. 이번엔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로 한번 와봤어요. 카페로 바로 가봅시다. 뭔가 마스터가 말이 짧아졌어요. 따뜻한 상태로 어서 드세요? 뭔가 이상하죠? 헉, 이거는 핫초코였어요. 우와, 발렌타인데이에는 핫초코를 먹을 수도 있네요. 뭐야, 완전 로맨틱해요. 어? 갑자기 너굴씨도 핫초코를 먹으러 온 건가요? 아, 그냥 마침 너굴씨가 커피를 사러 온 거였네요. 핫초코 한 잔 더 마실 수 있을까요? 저는 사실 커피보다는 핫초코를 더 좋아하거든요. 아, 핫초코는 처음만 주는 거였나 봐요. 발렌타인데이에 이런 이벤트를 숨겨놓다니 진짜 너무 감동인데요? 다음은 마스터의 생일날로 오면 어떻게 될까요? 마스터 생일이 10월 15일이거든요. 마스터가 좋아할 만한 선물을 좀 챙겨갈게요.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서 일단 밀 같은 거 비둘기가 좋아하겠죠? 그 다음에 토용! 토용은 마스터가 좋아하는 거니까 이것도 준비하고 잘 포장해서 들고 가볼게요. 마스터 생일인데 별다른 말을 안 하네요. 준비해온 선물도 주려고 했는데 여기서는 줄 수 없나 봐요. 아쉽네요. 그럼 다음은 제 생일로 와볼게요.
생일로 오자마자 건태한테 붙잡혀서 생일 파티 거하게 하고 왔습니다. 어머! 생일날 오니까 특별한 날이라면서 챙겨주네요. 완전 감동이에요. 생일날은 마스터의 마음이 듬뿍 담긴 특별한 커피를 먹을 수 있네요. 혹시 주민 생일에 오면 카페에서 생파 같은 거 하고 막 그러지 않을까요? 오늘 미첼 생일이에요. 그래서 선물을 사들고 일단 미첼을 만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페에 가면 아, 미첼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도 없네요. 그냥 평소랑 똑같은 날이었어요. 자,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스터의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재밌었어요. 여러분들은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더 재미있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